이번에는 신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신발하고 약간 모양이 다르기는 해요. 요 이미지를 이제 찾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없을 수도 있어서, 자, 요거 비슷한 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뭐 디테일하게 뭐 요 신발끈, 여기 구멍 요런 거 다 뚫고 진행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간단하게 비-, 모양 비슷하게 나오게끔만 잡아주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측면 이미지에서 여기서 플레인을 하나 꺼내주세요. 플레인 하나 꺼내서 로테이션 돌려주고 이렇게 신발 사이즈에 맞춰서 바닥에 맞춰주시고, 자, 요렇게. 그리고 이 신발 모양에 맞춰서, 자, K 눌러주시고 여기에 이 신발 모양대로 라인을 따주겠습니다. 자, 촘촘하게 따지 마시고 넙직하게 따주세요.
자, 이렇게 라인을 따주신 다음에, 자, 불필요한, 불필요한 면은 삭제합니다. 자, 여기 이제 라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둥글게 이제 모양이 좀 들어가 줄 건데, 지금 일단 처음에 딱 봤을 때 제일 먼저 나눠줘야 될 부분은 이제 여기 밑에 신발 밑창 부분하고 여기 앞부분, 그러니까 요렇게 하나 나눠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부분 보면 여기 또 둥근 고무 부분이 있죠. 자, 요거 나눠줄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라인을 K 눌러서 먼저 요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지금 하나 들어갔죠. 여기 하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 고무까지, 여기 앞부분 이제 고무 부분까지 중간에 두 개 정도 찍어주세요. 자, 여기 이제 계속 요 라인 좀 맞춰 보겠습니다. 여기 위치가 좀 이제 정리를 하면서 넣어줄 거라서요. 여기 점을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점은 이동해서 선 정리를 좀 같이 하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 부분. 자, 앞에 참고해 주시고, 제가 라인을 어느 부분 찍는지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기를 이제 둥글게 신발 밑에 부분 이제 신발 요 모양을 이제 만들어 줘야 돼요. 요렇게 요 부분을 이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제가 제공해 드린 이미지 여러분들 이제 보시게 되면, 이미지 보시게 되면은 또 이제 밑에 부분, 신발 바닥 부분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그 이미지를 top view에서, top view에서 좀 배치를 해 보도록 할게요. 예, 이제 신발 바닥 부분이 보이게끔 해서 요 크기 배치해 주세요. 크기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면요, 여기 큐브 하나 불러서, 큐브 하나 불러서 여기 신발 크기를 먼저 우리가 이제 먼저 플랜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저 크기에 맞춰서 자, 먼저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게 신발 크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이미지를 top view에서, top view에서 이 이미지로 자, 여기 큐브 안에 신발이 배치되게끔, 얘는 절대 X축으로 줄이거나 Y축으로 늘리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S만 눌러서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은 자, 신발 저희가 만든 요 규격하고 크기를 맞게 잡아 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top view에서 같이 보면서 여기서 라인을 선택을 해주시고 위에 이렇게 위에서 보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줍, 이렇게 이동해 줍니다. 지와이로 이렇게 여기 라인에 맞춰주는 거예요. 요 검은색 신발 밑창, 밑창 부분 있죠? 여기 라인에 요 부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윗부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 여기만 요 라인들을 선택해서 지와이로 잡아줍니다. 라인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싶으시면 뭐 더 추가적으로 넣어주셔도 괜찮아요.